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35장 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5장 9절에서 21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 피하는 성을 삼아 너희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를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위험하는 까닭에 불을 나귀를 무엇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의학 드라마를 보면 의료진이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우리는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 한 생명을 살리려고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 모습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죠. 생명은 그만큼 소중합니다. 한 사람의 목숨이 걸린 문제를 누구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도피성을 주신 것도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또 생명을 고의로 해친 자에게는 엄중한 심판을 내리심으로써 생명의 가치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하나님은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 민족의 특별한 기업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거는 그냥 단순히 너희들이 살 공간을 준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나라, 제사장으로 세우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먼저 도피성 제도를 마련할 것을 명령하셨죠. 우리 11절 말씀 시작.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아멘. 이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억울하게 죽임당하지 않도록 그를 보호할 성읍을 준비하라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로 사람을 죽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자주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살짝 미쳤는데 아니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몸싸움 중에 넘어져가지고 죽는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죽이려고 한 게 아니고 어쩌다가 이렇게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억울하게 이렇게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이 도피성을 준비하라고 했죠. 그래서 도피성은 이 죄인이 죽음의 위기에서 안전하게 보호받으면서 공정한 재판을 기다리는 은혜와 공의의 장소였다라는 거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세우신 도피성 정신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실수한 사람이나 죄를 범한 사람을 쉽게 정죄하거나 배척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어쩌다가 실수로 또 어쩌다가 그 잘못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죄를 짓기도 하고 또 실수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너무 그 사람을 쉽게 정죄하거나 배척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도피성을 통해 보여주신 원리와 같이 우리는 억울하게 오해받거나 또 연약하여 실수한 사람들을 판단하기보다는 그들을 품고 보호하여 그들이 회복될 기회를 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특별히 우리 주사랑 공동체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알려주신 것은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남들하고 똑같이 비난하고 남들하고 똑같이 정죄하면 그게 어떻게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공동체로 세우시기를 원하고 계시죠. 우리는 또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동시에 자비로운 분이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다른 사람을 품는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요, 내가 품은 그 한 사람이 다시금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정죄하더라도 내가 그 영혼을 품고 그 영혼을 사랑하면요, 그 영혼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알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다시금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영화나 드라마 또 주변에 보면요, 이 한 사람의 그 잘못을요, 옆에 사람들이 얼마나 그 태도를 평가하느냐, 또 그 사람을 품어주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변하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 잘못한 사람들 정죄하면요, 그 사람은 늘 그 죄에 갇혀가지고 또 범죄자의 길을 계속 가잖아요. 나는 이제 세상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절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잘못한 사람을 우리가 품어주고 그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면요, 그 사람은 완전히 변화된 사람으로 새로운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누가 할 수 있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을 품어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사람도 쉽게 정죄하거나 배척하지 말고 자비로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세 군데 도피성을 두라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13절에서 14절 시작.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아멘. 도피성은 총 6개의 성읍에 세워졌는데 어느 한 군데에 치중되지 않고 전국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요단강 동편과 요단강 서편 쪽에 세 군데씩을 놔둬가지고 이 도피성이 모든 사람이 또 쉽게 갈 수 있게끔 그곳을 마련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도피성의 접근이 용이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배려하신 것이죠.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 도피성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시작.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동등한 기회와 보호가 제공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특정 민족이나 계층을 넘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차별이나 경계도 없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돼요.
뭐 잘난 사람만 또 우리 안에서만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라는 거죠. 구원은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기회예요. 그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이 기회를 잘 모셔야 돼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한 번씩 오시는 분이라든지 뭐 여행객이라든지, 그죠? 또 어떨 때 보면 좀 누추하신 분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잘 섬겨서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열어두어야 돼요. 배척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 한 사람 한 사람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특정 뭐 이 사람들을 구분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가 열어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특별히 도피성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드러내는 제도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도피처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심판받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죄사함과 새 생명을 얻게 되었죠. 우리가 누리는 모든 영적 축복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 덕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고의적 살인에 대해서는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시죠. 16절에서 18절까지는 악의를 품고 의도적으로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행위를 매우 엄격하게 처벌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철 연장, 돌, 나무 연장 등의 도구를 사용해서 살인을 저지른 행위는 고의적 살인으로 간주되어서 그에 합당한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이것은 생명의 존엄성과 인간의 가치를 고의적으로 훼손하는 자에게는 도피성의 보호가 허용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해당한 피해자의 가족이나 친족에게 복수 권한을 부여하셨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시작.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아멘. 이것은 단순히 유족의 원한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피해자의 가족이 분노 때문에 더 크게 보복하여 또 다른 죄로 발전할 가능성을 엄격히 금하셨다는 거죠. 고의 살인의 핵심은 행위가 아니라 악의와 원한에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마음속에 숨겨진 악의와 원한이 결국 파괴적인 행동으로 연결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보복의 욕망이 사람들 사이에 차오르다 보면 이 세상은 결국 죄로 만연된 세상으로 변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누구를 죽였어요. 근데 이거 이 사람이 나를 우리 가족 중에 누구 하나를 죽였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막 보복이 일어나고 이 분노가 일어나다 보면 절제가 안 되기 때문에 다른 범죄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의적 살인에 대해서는 피해 보복자가 반드시 그 죽였던 사람을 죽이게끔 여기까지만 하나님이 허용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살인자를 향한 가족이나 친족의 복수는 철저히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에서만 해야 했습니다. 어느 정도 항상 하나님은 이 선을 그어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말씀이 뭐예요? 그까지만 하라는 거예요. 눈을 해야 돼? 그러면 눈까지만 하라는 거예요. 더 이상 너희가 분노함을 통해서 이 복수함을 통해서 이 분노의 욕망으로 해서 더 큰 죄를 저지르지 말고 여기까지만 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피해 복수를 하나님은 허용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들 또한 마음 깊은 곳에 분노와 원망, 악의가 자리 잡거나 자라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나 자신을 살피고 다스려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요, 또 나에게 힘든 일을 당하면요, 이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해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다른 일들이 생겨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 안에서 이런 것들이 자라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요, 그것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 믿음이에요. 내가 이것을 하려고 하다 보면요, 또 다른 범죄가 생겨나는 것이고 또 다른 이제 씻지 못할 그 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마음을 우리가 다스리고 이 모든 행동을 또한 다스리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악을 철저히 경계하면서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그 생명을 존중하고 지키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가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도피성 제도를 통해 생명을 보호하시고 동시에 생명을 해치는 행위에 대해 엄중한 심판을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생명의 가치가 결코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죠. 그리고 우리는 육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혼의 생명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물들어가는 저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고 영혼 구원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들 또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혼 구원 사역에 힘쓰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실수하거나 죄를 저지른 사람을 볼 때 쉽게 정죄하거나 배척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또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또한 아버지 저 죽어가는 영혼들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을 우리가 깨달았사오니 그 영혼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 하나님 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힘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기도합니다. 저 영혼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한 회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영혼들 하나님 세상 길로 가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저 영혼들이 늘 살아가는 그 영혼들, 생명을 존중하는 그 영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주변에서 실수하거나 또 하나님 죄를 저지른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영혼들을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품게 하시고 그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을 통하여서 다시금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